안녕하십니까, 팀굿드 디렉터 김보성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long design에서 자연스러운 레이어 표현이 가능한 기법을 주제로 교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델분은 둥근 얼굴형에 어려 보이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활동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앞머리의 디자인을 어, 턱선에서 가이드가 오, 육 센티미터 정도 길어지는 가이드를 기점으로 concave line에 out layer 표현을 해줄 거고요. top 부분에서부터 자연스러운 레이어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여성스럽고 활동적인 여성의 이미지를 표현할 것입니다. 오늘의 커팅은 센터 포인트가 기점이 되는 커트의 방법으로 양 사이드의 모발을 센터 파트까지 끌어모아서 커트를 하는 natural inversion의 기법이 되겠습니다. Natural inversion의 기법은 센터 포인트를 기점으로 모든 머리를 끌어모아서 커트를 하는 기법입니다. 오늘 가이드가 되는 길이는 센터 포인트에 어, 오, 육 센티미터 가량, 턱선에서 오, 육 센티미터 가량 길어지는 길이로 설정을 할 것이고요. 각도는 두상에서 보다 가벼운 느낌의 레이어를 표현을 할 것이기 때문에 아웃 레이어 형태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과 센터 포인트에서 자연스럽게 레이어가 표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이드 parting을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파트는 센터 포인트를 기점으로, 어, 사이드 부분까지 끌어올려서 센터 포인트에서 커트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센터 포인트에서 가이드가 checking이 되시면 커트.
자, 반대쪽 parting은 마찬가지로 자를 가이드를 먼저 빗질을 해주시고요. 그 위치까지 어, 자를 머리를 side parting을 자, 끌어올린 후에 센터 포인트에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커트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원하는 만큼의 layer가 표현이 됐는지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back point 부분을 진행할 건데요. Back point 부분은 어, 기존에 잘랐던 top 부분의 가이드를 기점으로 layer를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op 부분의 가이드를 기점으로 자, out layer 백오십 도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 도. Back side 부분도 어, 모델의 지피를 기점으로 golden point를 기점으로 모든 모발을 끌어 모아서 커트를 하는 inversion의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먼저 이전에 잘랐던 가이드를 checking을 하신 후에 자를 머리를 그 지점으로 끌어당겨서 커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 도의 out layer로 진행하겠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자를 가이드를 빗질을 해주신 후에 그 다음 커팅할 머리를 그 지점으로 끌어 모아서 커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 Underline의 머리도 golden point에 맞춰 백오십 도 커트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판넬도 같은 방법으로 지피의 지점까지 모든 머리를 끌어 모아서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로 커팅을 하신 후에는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한 번 더 checking해 주시고요. 혹시나 빗질이 부족해서 어, 잘리지 않은 모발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checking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반대쪽 패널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커트를 하신 후에는 아웃라인을 다시 한 번 더 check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베이스 커트가 끝났습니다. 오늘 스타일링은 모델분의 얼굴형을 고려를 해서 전체적인 C컬의 느낌을 표현을 해줄 거고요. 어, 앞머리의 흐름은 센터 파트가 아닌 약간의 가르마를 이용을 해서 전체적인 볼륨감도 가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타일링 시에도 전체적인 hemline을 따라서 섹션을 나눠줌으로 해서 얼굴선에 따라서 부드러운 컬링이 표현되도록 해주시고요. 자, 먼저 앞머리 parting을 제외한 underline의 parting을 나눠 놓은 상태고요. 이때 레이어의 표현을 위해서 얼굴 앞쪽으로 당겨서 부드러운 C컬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parting도 자연스러운 포물선을 그리면서 C컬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는 점점 다운 스템 해주시고요. 자, 상단의 패널도 자연스러운 포물선을 그리면서 자, 각도는 점점 다운 스템. 자, 이때는 자연스럽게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C컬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앞머리를 빼놓은 이유는 앞머리에 따라서 전체적인 디자인의 느낌이 틀려지기 때문에 포인트로 남겨두시고 마지막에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부분에서도 전체적인 흐름이 어깨선을 감싸서 concave 형태로 나올 수 있도록 감싸주는 느낌의 C컬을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부드럽게 포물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얼굴 방향을 감싸는 섹션을 떠주신 후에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앞머리 스타일링을 하셔야 되는데요. 앞머리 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어, 볼륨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얼굴 앞 방향으로 C컬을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더 둥근 얼굴형이나 어, 얼굴형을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되실 분들은 자연스럽게 뒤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컬링을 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의 웨이브가 표현 가능하겠습니다. 자, 뒷방향으로 흘러내리는 자, S컬의 웨이브. 자, 부드럽게 뒤로 흘러나가는 느낌의 자, S컬 웨이브를 표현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얼굴형을 가리면 너무 답답한 느낌이 들 수가 있으므로 자, 얼굴 뒷방향으로 흘러내리는 자연스러운 S컬 웨이브. 자, 부드럽게 얼굴 뒤로 흘러나가는 S컬의 웨이브. 자, 똑같이 부드럽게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타일링이 끝난 상태입니다. 어, 지금 상태에서는 refine 작업을 통해서 조금 더 전체적인 형태의 수정 보완을 할 것이고요. 어, 모발이 무겁다거나 가라앉아 있는 부분에 부력감을 표현하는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아웃라인 표현을 위해서 hemline을 따라서 섹션을 먼저 나눠주시고요. 자, 이럴 때 전체적인 아웃라인이 내가 원하는 형태가 완성이 되었는지 한 번씩 체크하시면서 어, 텍스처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머리에서부터 흘러내리는 C컬의 표현은 자, slicing을 하면서 조금 더 전체적인 흐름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concave로 표현된 부분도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 길이감을 조절해 나가시면서 자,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처럼 무겁다는 부분이 있을 때는 조금 더 딥한 느낌의 slicing을 해주셔서 전체적인 흐름과 어, 모량을 컨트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licing.
자, 질감에도 강단이 있듯이 상단 부분에서는 조금씩 어, 내가 텍스처를 표현할 양을 줄여나가면서 전체적인 형태가 깨어지지 않도록 자, 조심스럽게 결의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licing. 자, 지금처럼 모델분처럼 음, 미간 쪽에 볼륨이 없으신 분들은 한 번 더 각도를 들어놓은 상태에서 자, structure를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임팩트 기법으로 모근의 볼륨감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볼륨감 표현도 해주시고요. 자, 말 그대로 refine 작업을 하실 때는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이 조금 완성도가 떨어지는지를 눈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concave 형태의 결의 표현. 자, 백 부분도 전체적인 레이어에서 많이 질감을 표현할 건 없겠지만 전체적인 결의 흐름만 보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감은 항상 의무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면서 어떤 부분이 무거운지, 어떤 부분에 흐름이 필요한지를 보면서 계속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단 부분은 항상 <clears throat> 두상의 모발이 처지지 않도록 공기감을 넣어주시고요. 특히나 모델분처럼 이렇게 앞머리가 쏟아있는 경우는 여기에 모량이 많이 겹쳐주기 때문에 그 부분에 모량을 조금씩 적절하게 정돈을 해주시면 얼굴형 자체가 처지는 느낌이라던가 무거운 느낌이 많이 덜해지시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를 잘 찾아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머리 양을 조금 줄여놨고요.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 오늘 커트 기법은 두상의 한 지점에서 inversion으로 자연스러운 레이어 표현을 하는 커트에 대해서 배워보았고, 롱 스타일에 대한 텍스처 표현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롱 스타일의 층을 내는 것에 대해 어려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의 natural inversion 기법을 이용한다면 롱 스타일을 보다 쉽고 빠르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교육을 통해 롱 스타일에 대한 어려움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교육 시간 너무 수고하셨고 다음에 더욱 좋은 교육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